걔는 우리 우리 같은 사람이. 왜? 맞아, 뭐지? 야, 너 이리 와, 빨리. 워밍업 하고 있어. 지금 어차피 제일 물, 물이 많이 들어올, 물이 빠질 때니까. 저기 하면 모인 대로 가자고. 유선대들 많이 나와. 국방부지 안, 저 바깥쪽에 있어요. 일단 유선배들 모이면 그쪽으로 가려고. 아니, 아니, 그 이제 일단은 배들 모이면 그쪽으로 가려고. 이제 지금 막 나왔어. 좀 아까 저기 이게 어두워져가지고 연안에 있다가 지금 막 나왔어. 쭈꾸미 하면 너무 나오네. 이게 봐, 봐. 이게 텐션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 흐르더라도 도로 내려앉아. 봉돌이 그렇게 뭐 지금 지금 물살이 이렇게 센 거 아니기 때문에. 자, 이게 앉아 있는 것보다는 봐, 이 상태에서 좀 많이 흘렀다. 바닥에 안 닿는 것 같다 그러면 줄을 살짝 줘. 이 상태에서 이 쿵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나. 내려놓으면. 느낌 나지?
어.
그게 바닥 닿은 거야. 그럼 좀 기다려. 좀 기다렸다가 또 살짝 들어보고. 묵직하면은 위로 쭉 올리면서 감으면 돼. 위로 한번 쭉 올려줘. 그래야 진도 저기 계속 올려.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음, 좋아. 어우.
아, 그러시 할 거야, 진짜?
드랙 소리였어요, 방금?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 저 흉갑책이라고 합니다. 배는 마량에서 많이 봤었는데 인사를 한번 드리고 와야 될 것 같아서. 아, 많이 잡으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따, 따보는 걸 들었어. 그럼 이쪽에서 몇 번 치면 뭐, 뭐, 어느 정도 빠진 거야.
예.
이 상태 건드리지 말고, 자, 등을 잡아요, 등을.
예. 예. 어, 예.
등을 잡고 꽉 짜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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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꽉 짜라고. 이거 한번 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없는 건데, 봐. 쭈꾸미 국물 나온다고.
어,
자, 이 상태 이렇게. 채비 내린 다음에 좀 기다릴 때 닦아주란 말이야.
그러게.
안 그러면 안 닦여, 이거. 이게 단백질이야.
제가 닦을게요.
응, 아니, 됐어, 됐어. 소스 축하하니까 내가 닦아줄게. <laughs> 아, 선장 이런 거 해야지. 둘이 잘 잡아야 돼. 기분이 좋은겨. 바닷물 묻혀놓으면 잘 닦여. 옛날에 묵은 것도 잘 닦여, 이건. 옛날에 하나 놓고. 아, 아까 그랬다가, 어?